9월 4일 금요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봉독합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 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때는 유다 왕국의 끝자락이었습니다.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거죠. 예. 얼마 전에 우리가 보았을 때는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그 왕 때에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는 것을 보았는데, 오늘은 또 금세 시드기야 왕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시드기야 왕에게 예언하는 모습을 봅니다. 예. 이 남유다의 역사를 보면요, 실질적으로는 요시야 왕 때에 그 유다 왕국은 이미 멸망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래요? 요시야 왕이 사망하자 그 뒤를 잇는 네 명의 왕이 있었지만은 그 네 명의 왕들이 아주 짧은 기간에 그리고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죠. 예. 그 요시야 왕 이후에 그 네 명의 왕들의 그 재임 그 기간을 보면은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왕은 3개월 재임합니다. 3개월. 그 뒤를 이은 여호야김은 11년, 그 뒤에 여호야긴 3개월. 그 뒤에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11년. 그러니까 3개월 11년, 3개월 11년. 아주 짧은 기간에 4명의 왕이 재임하면서 이 4명의 왕이 재임하는 기간에 그 바벨론의 침공을 계속 받으면서 끌려가고 성전의 기구들이 많이 빼앗겨서 가져가고, 예? 그러다가 시드기야 왕 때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시드기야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바벨론을 섬겨라. 그러니까 바벨론 왕을 대적해서는 안 된다. 항복을 해라는 거죠. 예. 정말 전달하기 힘든 내용을 지금 전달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당시에 이미 거짓 선지자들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합니다. 거짓을 예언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요. 결단코 바벨론 왕을 섬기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참 선지자를 무시하고 이 거짓 선지자들을 따르게 되지요. 이들이 그 선지자들과 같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 있죠. 자, 여기까지의 내용이 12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16절 이하를 보면은 예레미야가 또 이어서 예언을 합니다. 이미 여호야김 당시에 성전 기구들을 많이 빼앗겼거든요. 바벨론에게 말이죠. 예. 그런데 지금 왕인 시드기야 왕 때에도 이제 성전 기구를 또 빼앗길 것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것들까지 다 빼앗긴 후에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때 이제 그 이스라엘의 시드기야 왕 때 완전히 멸망당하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될 때까지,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의 때에 빼앗긴 그 성전 기구들을 다시 완전히 다 옮겨 놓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 말씀을 그대로 다 전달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여호야김 왕 때 성전 기구들을 빼앗겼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왕인 히스기야 왕 때 성전 기구를 또 빼앗깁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때 완전히 다 성전 기구들을 완전히 다 빼앗기게 되죠. 예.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죠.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은 그대로 다 옮겨 놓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거짓 선지자들은 그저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느라고 말이죠. 왕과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속히 되찾을 것이다. 그들은 여호야김 왕 때 이미 1차적으로 빼앗겼거든요. 그것도 속히 되찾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 말은 그 바벨론이 속히 멸망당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뭐 우리가 역사를 알지만 이것은 거짓 예언인 것이 분명합니다. 이 내용이 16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성경이 척도이다. 예레미야 당시엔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우리 시대에는 성경, 하나님이 주신 기록된 말씀, 성경, 이 성경이 하나님의 음성이요 척도입니다. 이 성경이 언제나 어느 때나 판단의 기준, 그래서 이 캐논, 척도라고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와 같은 참 선지자가 있었는가 하면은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있어서 말이죠. 하나님과 왕과 백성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결국 그 나라를 멸망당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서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잖아요. 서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한 자들, 하나님의 음성을 자기가 들었다. 우리 시대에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 시대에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아무리 달콤하게 들려도 성경과 대치되면은 거짓이 언제나 잣대, 척도가 성경입니다. 성경이 척도이다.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예배가 생명이다. 예레미야 당시 유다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예배를 소홀히 했습니다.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예. 더욱이 여호야김 왕 때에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바벨론에게 빼앗겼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배를 소홀히 여깁니다. 우상 숭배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 때 2차로 성전 기구들을 빼앗기고 그 뒤 몇 년 후에는 완전히 멸망당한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또 성경의 기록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숭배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하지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바벨론을 막대기 삼아 치실 것을 이미 말씀하셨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 말씀대로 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 의해서 영적 회개가 일어나요. 영적 회복이 일어나요. 예. 그 하나님의 때에 그들과 그들의 후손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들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제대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가 생명입니다. 예배가 생명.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자들을 통해서 영적 회개가 일어나고 영적 회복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지금 마치 성전 기구들이 없는 성전처럼 뭔가 마음 아픈 모습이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정, 이것만큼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예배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배가 생명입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성경, 예배, 우리들이 평생 붙잡아야 될 소중한 가치를 우리들에게 오늘도 들려주십니다. 언제나 성경 중심, 예배 중심의 삶을 살고 그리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께 집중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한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나를 유혹하고 흔들고 거짓된 소리들이 나를 미혹하고, 주님, 이러한 때에 우리들이 더욱더 성경 중심, 더욱더 예배 중심, 더욱더 성경을 붙잡고 예배를 붙잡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